안녕하십니까. 곤충을 읽어주는 남자 허벌레입니다. 발목 정도 자란 초지를 걷다 보면 어김없이 만나는 여러 종류의 메뚜기를 만날 수 있는데, 메뚜기목 곤충 중 몸집이 제일 큰 메뚜기과의 방아깨비는 놀라면 비행 실력이 별로라서 고작 2에서 3m가 고작이지만 어떤 녀석은 20에서 30m까지 비행하는 모습을 관찰한 적도 있습니다. 알로 월동하고 몇 번의 탈피를 거쳐 성충이 되는 방아깨비는 불완전 변태를 하는 종으로 몸의 색깔이 녹색형, 갈색형, 녹색에 갈색 줄무늬를 띠는 복합형이 나타나는데 녹색형이 제일 많이 관찰됩니다. 어릴 적 장난감이 변변치 않았던 농촌에서는 놀잇감 1위였던 방아깨비는 뒷다리를 잡고 있으면 몸을 아래 위로 흔드는 모습이 마치 방아를 찧는 모습 같아 방아깨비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풀밭에서는 몸의 색깔과 체형이 벽과 식물과 잘 어우러져 위장에 유리하지만 급하지 않은 행동이 마치 풀숲의 신사마냥 느껴지는 것은 누구에게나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조용하던 풀밭에서는 한바탕 소동이 벌어지는데 방아깨비 짝짓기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조용하게 짝짓기가 끝나는가 싶더니 어디선가 수컷이 나타나 경쟁하며 기존의 수컷을 쫓아내 버립니다. 그렇게 긴 시간 짝짓기가 이어지고 짝짓기가 끝나면 암컷은 힘겨운 산란이 시작됩니다. 산란관을 흙에 구멍을 내고 산란하는데 무척 힘겨운 산란이 아닐 수 없습니다.
크고 작은 숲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호랑거미줄에 방아깨비 수컷이 걸려들었습니다. 호랑거미는 눈 깜빡할 사이에 거미줄을 내어 방아깨비를 돌돌 감아버립니다. 방아깨비는 탈출을 위해 안간 힘을 쏟지만 이미 늦어버렸습니다. 그렇게 방아깨비는 죽음을 맞이하고 호랑거미는 느긋하게 만찬을 즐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